안녕하세요, 공공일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이제 명절의 마지막 날일 텐데요.
마지막 주.
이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야 할 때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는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는 다큐멘터리를 저희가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그래도 하나씩 좀 간단하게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일단 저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이번에 사진 속의 소녀라는 작품을 가져왔는데, 이 사건을 수사하던 에프비아이가 자기가 인생 살면서 이런 사건은 본 적이 없을 정도로 충격적이다 하는 그런 사건이었어. 나 약간 사이비나 범죄나 나 그것이 알고 싶다 아니면 미국 실제 범죄 살인사건 이런 거 진짜 안 무서워하거든.
응.
거기에 영향이 진짜 안 끼치거든. 근데 이거는 좀 유일하게 보면서 심적으로 진짜 힘들었던 작품이야.
오.
이게 사진 속의 소녀가 뭔 내용이냐면, 어떤 한 여성이 도로가에서 사망한 채로 발견이 돼. 근데 그 여성한테는 남편과 작은 애기 한 명이 있었거든. 이걸 수사하기 위해서 주변 사람들도 인터뷰를 하고 하는데, 알고 보니까 남편인 줄 알았던 사람이 이 사람의 아빠였던 거야.
응?
그리고 이 사건이 발생하고 애기가 사라져.
응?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이 모두가 알고 있던 그 이름이 아니라 정체를 숨긴 다른 사람이었던 거야.
여자가?
어.
오,
이러면서 이야기가 시작이 돼. 근데 이것만 해도 충격이잖아.
어.
이 뒤로 믿을 수 없는 사건들이 계속 나타나. 이 여자의 정체가 거의 한 시간 뒤에 막 밝혀지거든?
응.
근데 그 사이에 진짜 얘기가 겹겹이 쌓여있고 충격적이고 진짜 안타깝기도 하고 이게 실제로 있을 수 있는 일인가? 하는 그런 내용이야. 내가 방금 얘기한 것들이 진짜 한 오 분, 십 분 안에 드러나는 내용이고, 나머지 시간들이 진짜 그냥 꽉 들어차 있고 너무 괴로운 작품이야.
우와.
너무 많은 사람이 괴로워하는 그런 내용이야. 좀 생각이 많아지는 작품이야. 그래서 저는 이번에 사진 속의 소녀라는 넷플릭스 범죄 실화 다큐를 가져왔습니다.
나도 원래 다큐멘터리를 좀 좋아했어가지고 이것저것 별- 많이 봤는데 이십삼 년도에 되게 우리나라에서 문제가 됐던 작품이 하나 있었단 말이야.
음,
사이비 종교 단체들 심층 취재한 나는 신이다라는 거였는데, 난 이게 처음에 이거 보기 전에 나는 신이다가 제이엠에스라는 특정 단체 하나만 되게 엄청 스포트라이트를 좀 받더라고.
음, 음, 음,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총 한 시간짜리가 여덟, 여덟 개 부작으로 했는데 제이엠에스 세 개, 오대양 한 개, 아기동산 두 개,
음, 음, 음,
음, 그렇구나.
그리고 만민, 만민교회? 그런 이름이었는데 그 단체 방송 두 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덟 개더라고. 한 시간짜리니까 그렇게 좀 부담 없이 볼 수 있기는 해. 근데 이거를 다 보면은 좀 정신적으로 <laughs> 힘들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내용적으로 마음의 준비를 좀 하고 한 편씩 봐야 될 것 같은데.
음. 특히 제이엠에스가 일 편부터 시작을 하는데 일 편의 앞에 오 분이 너무 <laughs> 자극적이라서 이거를 봐도 되는 건가?
음,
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나 왜냐면 지하철에서도 보고 오는 내려오는 버스에서도 보고 막 그러다 보니까 좀 공공장소에서 보기가 좀 그런 거야.
음, 음,
그만큼 이제 좀 선정적인 거, 폭력적인 거, 그런 좀 충격적인 것들이 다 모여있는 거라서 힘들 순 있으나 되게 또 흥미롭긴 하더라고.
음, 음,
음.
최근에 또 이거 시즌 투 느낌으로서 나는 생존자다 라는 그게 나왔거든.
음,
아마 그 비슷한 쪽으로 좀 더 확장해서 하는 이야기가 아닐까.
음,
근데 나는 생존자도 제이엠에스 포함해서 여러 가지 사이비들을 여덟 편 그래서 몇 개씩, 한 두 개씩?
응. 음.
이렇게 해놨더라고. 음.
근데 확실한 거는 우리가 몰랐던 거, 이게 사이비가 어떻게 시작되는지부터 해가지고 그 거기서 이제 개척 단계라고 하는데 개척을 어떻게 했는지부터 이게 어떻게 확산됐는지까지.
아, 응.
약간 저랑 원재는 둘 다 좀 범죄 실화 관련된 거를 가져왔는데 이제 재구님은 약간 아예 다른 장르를 가져왔잖아요.
어, 근데 사실 범죄긴 해요. 버니, 어, 금융 범죄, 월가의 괴물
금융범죄.
월가의 그
뭐 이런 느낌인데, 아, 실제 인물 이름이에요. 버니 메이도프라는
아, 그래?
아,
이천팔 년 금융위기 전까지 엄청 유명하고 나스닥 위원회 위원장까지 하고 당시에 거의 신, 금융계의 신이다.
음.
잃지 않는 투자자였어. 그러니까 전설적인 사람으로 남아있던 사람인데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가 터지면서 뱅크런 사태와 함께 이제 이 사람의 펀드 회사에서도 대규모로 이제 돈을 인출하다 보니까 이 사람의 범죄가 드러난 거지. 사실 돈이 없었다.
어.
규모가 칠백팔십억 달러 사기를 친 거지, 그 사람.
우와.
이 사람은 초기에 마켓 메이커가 된 사람이, 이 사람이 그 몇 번의 폭락이 있잖아.
어.
거시적인 경제로 보면 마켓 메이커들이 그 의무를 저버리고 주식을 팔려는 사람들의 전화를 다 무시한 적이 있는데 이 사람 혼자서 물량을 다 받은 거야, 그날.
어.
음,
그래서 이때부터 시작해서 혼자 의리를 지킨 사람으로 남으면서 정상적인 회사 하나, 그러니까 마켓 메이커를 하는 회사 하나를 차려놓고 그 밑에 이제 펀드 조언 회사 하나, 투자 조언해주는 그런 회사를 차려놓고.
음. 어.
근데 처음 미등록 회사였어. 어쩌다가 에스이씨한테 걸려서 소환을 하는 거지.
음.
거래 기록을 가져오라고 얘기하는데 그 거래 기록을 조작으로 만들어냈는데 속은 거지.
음.
그렇게 속고 나서 그거 없애, 다 돌려줘 라고 했을 때 돌려줄 돈이 하나도 없잖아.
음.
그래서 가장 거물 세 명한테 가서 우리 셋만 은밀하게 하고 돈을 줘라. 그래서 그 돈으로 나머지 투자자를 다 돌려줘. 그러면 되게 저명하고 큰 손들만 이렇게 나와있잖아.
음.
그 사람들이 골프 치고 막 이런 자리에서 버니 메이도프에 대한 얘기를 계속해.
음. 음.
그러면서 그 사람의 위상이 점점 쌓이는 거야. 큰 손에 큰 손에 큰 손에 계속 물고 이렇게 쭉 늘어지는 거야. 금융계의 신이라고 불렸을 때 한동안 만약에 이천팔 년에 그런 금융위기가 안 터졌다면 그 범죄가 조금 더 이어졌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되게 많아. 경제? 사실 관심 가지기 쉽지 않거든. 그래서 뭔가 금융범죄 이런 걸로 먼저 입문을
음.
음,
해보다 보면 흥미있는 걸로 입문하기 좋은 것 같아서. 진짜 어려운 거는 진짜 없는 게 다큐멘터리에서 정말 설명을 잘해.
보기에 어렵진 않아. 아, 그래?
어, 그리고 사실 인물에 대한 얘기다 보니까 경제학 용어를 다루진 않고 만약에 폰지 사기를 얘기하려고 했으면 내가 말했던 폰지 사기가 어디서 유리됐는지까지 정확하게 다 얘기해줘서
<laughs> 음. 다 말해준다.
너무 좋다.
어, 어, 이 사람 인터뷰, 잡혔을 때 인터뷰도
되게 친절한 다큐멘터리. 응.
오, 나 그런 게 제일 좋아.
있고.
어, 그니.
어,
근데 이렇게 들으면 다 재밌어 보인다?
근데 막상 보면 나는 힘들 것 같아.
어, 막 보면 힘들 것 같은데 이렇게 듣잖아? 그럼 다 재밌어 보여. 막 의욕이 생겨.
그럼 재호가 재밌게 설명하는 걸 수도 있어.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음.
다큐멘터리는 아무래도 실제로 보고 오는 게 아니면 좀 의미가 없잖아, 추천에.
음.
음,
우리가 진짜로 재밌게 본 것들을 가져와서 그런지 다들 설명을 재밌게
음, 음,
<laughs>
<laughs> 궁금하게. 우리 지금 이제 연휴가 몇 시간밖에 안 남았잖아. 한 삼십 시간? 그 중에 다큐멘터리 한 편 정도 괜찮잖아?
음, 어, 충분히 뭐
이제 또 저번 주 영상 보고 몰아보기 재밌게 봤으면 넷플릭스에서 다큐멘터리 하나 골라서 보면 또 새로운 재미가 난 있을 거라고 믿어, 진짜.
넷플릭스 다
마지막으로 짠하면서 이번 영상도 마무리해봅시다.
짠.